젤다 비지엠. 보자, 이거 뭘로 시작하나? Clear data. Hard mode밖에 없어. Hard가 제일 쉬운 거야. 미친, hard가 제일 쉬워. 와씨. 봅시다. 이거는 방향키 그냥 이렇게 바로 하면 되는구나. 자, 맨 처음에 제가 예전에 이 게임 공략을 해드렸습니다만 이 게임을 처음부터 이제 못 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공략 하기 전에 이거 좀 연습을 해놔야지. 맨 처음에 세이브. 여기 함정이 없었나? 아무것도 없었군. 나중에 세이브가, 이거 함정이 어디에 생기지? 아직은 하나도 없군요. 그냥 기본이 hard야. 벽을 부술 수가 있지요. 하나만 턱? 야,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역시 나는 게임을 개잘함. 가시가 올라올 것 같이 생겼죠? 하. 여기 이런 개... 저, 저게 하나가 더 올라왔었더니. 엽! 엽! 그렇지. 바로 이 맛이야. 피하는 맛이지. 저에게서는 중간에 있는 거 요거 하나만 부셔주시고. 우와! 순발력 역시 쩔어줌. 아, 이거 위로 올라가는 거. 요, 이렇게 위로 올라와주면 되겠죠? 가시가 올라올 것 같이 생김. 여기는 아, 최대한 이런 개 점프를 뛰어서 아니었나? 여기구나. 맥도날드 보내고 요거를 다 외워야 돼. 난 정말 고생해서 사는 것 같다. 빨리 가자! 올라올 것 같아. 어? 자, 어떻게 하는 거지? 기다렸다 가는 건가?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천천히 점프를 뛸까? 일단 공략할 때를 대비를 해서. 좋아요. 부수다가 점프! 그 다음 여기에도 뭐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없었나? 없었군요. 다행입니다. 다 부셔버리지. 자, 공략, 이런 게임 공략 하나 하려면 얼마나 개빡세게 연습을 해야 되는데, 나중에 부캐방송에서 이거 또 연습해야 돼, 이거. 세이브가 저 위에 있어. Normal mode 좀 만들어줘요. 이거 뭐 기본적으로 hard야? 이거 미쳤나, 이게. 내가 저기를 어떻게 했었지? 점프를 뛰어서 갔었나? 그럴 린 없는데. 그렇죠. 바로 가! 지나가지. 위에 요거 가시 저거 뒤집힙니다. 내가 저건 기억하지. 지금이야. 아, 지금이 아니었어.
이게 한번 보낸 다음에 이, 이때 가는 거였다. 헛! 그렇죠. 바로 이 맛이야. 오른쪽에 발판은 밟으면 죽습니다. 당연하지만 지금이야. 타이밍을 딱 보고 해야죠. 세이브. 이거 먼저 왼쪽, 어 그래, 오른쪽 위로 가는 거였다. 고. 아! 오른쪽 위에 발판이었군. 깜빡했어. 아, 버텼다가 고. 그렇지. 여긴 그 어떠한 것도 없습니다. 잠깐만, 이거 말고 막 나무를 조지는 게임이 뭐였지? 얘 별로 어렵지 않았었어. 그냥 쏘면은 점프로 나무 나오는 거. 그게 루키민이었나요? 아, 그래 그래. 난 왜 지금 이 순간에도 나무가 생각이 나지? 대충 점프를 비트에 맞춰서 이렇게 점프 띄워주면 됩니다. 그렇죠. 날아오면 이렇게 점프를 뛰세요. 내려온다 싶으면 이렇게 총. 근데 얘가 한 대 맞춘 다음에는 무적 시간이 있기 때문에 굳이 뭐 너무 연타를 할 필요는 없었죠? 기다려봐. 나 이걸 왜 죽음? 아, 나 이런 보스한테 벌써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으면 안 되는데. 아! 오랜만에 하니까 정말 어렵군요. 야, 이 게임이 그래도 그렇게 쉽지는 않지만, 아, 큰일이다. 이렇게 죽으면 안 되는데. 조심합시다. 점프 한번! 도너츠가 날아오면 점프! 나한테 닿기 전에. 야호! 커피 and 도넛. 흐차! 자, 이제 점프를 뛰면서 점점 다가옵니다. 저 아래에서 끼우는 저 방구만 조심하시면 돼요. 지나가자! 야호! 뭔가 되게 이 캐릭터 이동 속도가 느리니까 아주 급박하게 지나가야 돼. 여기서 한 번 더였나요? 아, 치킨 닭다리. 헛! 자! 아, 진짜 미치겠네. 아니, 처음 할 때도 저걸 피했었는데 이게 한번 깨고 나니까 얘를 오히려 더 너무 쉽게 봐. 얕보면 안 돼, 게임에서. 헛! 그렇게 쉬운 보스가 아니야. 아주 긴장을 하고 깨야 돼. 이 미친놈이 가이 시리즈를 하는데 감히 안심을 하고 게임해. 그러다 별세하는 수가 있어. 정령아, 조심해라. 허차! 얼른 지나가. 여유롭게.
됐어. 이 게임 제작자가 햄버거와 치킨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이 확실합니다. 그 다음에 핫! 자! 이렇게 피하는 거죠? 자, 요거 조심. 이거 얘 쏘면은 이제 점프로 빨리 지나가줘야 돼요. 그 다음에 도넛! 그렇지. 여기는 똑같습니다. 자, 또 닿기 전에 그냥 점프 한 번씩만 뛰면 돼요. 그렇지. 이렇게 깨시면 됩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또리! 퍼펙트. 다음 여기는 이 게임은 전에 한번 깼었기 때문에 그래도 이번에는 그다지 어렵게 할 것 같지는 않아. 요거는 이 단 점프 기능이죠? 이런 개퍽 저런 함정이 있었다니 기억이 나지 않았어. 조심. 헛! 자! 요거 총 쏘면 이제 문이 열립니다. 됐다. 하! 요 이 단 점프 그냥 점프 높이만 잘 조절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핫! 저기 날아가지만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지나가면 빨리 지나가. 점프. 이런 개퍽. 헛! 젖! 이 단 점프를 띄워줘야 되겠군. 여기는 이 가시가 올 때 이렇게 자, 함정이 있어요. 아! 점프를 잘 조절하세요. 위로 올라가. 가시 나올 때 점프입니다. 아, 나 지금이야. 천천히. 이 주황색 가시를 조심하라고. 이런 개쌍. 아유, 욕하면 안 되죠. 조심. 이렇게 가면 되지. 여기서 또 뭐 나왔던 것 같은데. 역시. 야, 이거는 천천히 점프를 뛰시면서. 호! 저기서 내가 왜 점프를 뛰었을까? 와, 저게 죽었어? 저것도 비트가 안 돼? 저 가시가 들어갔는데 지금 찔려서 죽은 거야? 말도 안 돼. 하, 진짜 어렵죠? 그냥 이건, 와, 이 단 점프를 뛰면 안 되네. 그렇지. 빨리 내려가. 지금이에요. 슉! 아래 세이브인데 여기서 죽으면 정말 화나겠죠? 히엽! 여기는 되게 쉬운 부분이에요. 어렵지 않았어. 자, 여기서도 집중! 가시에 닿으면 죽기 때문에. 호호! 제이스타 형은 어떻게 이 단 게임도 못하지? 참내 어이가 없어서. 나 솔직히 그 형이 그렇게 게임을 못할 줄 몰랐어. 너무 못했어 진짜. 아, 와, 저 발판에 안 닿으려 그랬는데 그래도 죽네.
아, 이 게임이 이 정도로 쉬운데 말이죠. 기다려. 지금이야. 아, 자꾸 저 발판을 밟으려고 해. 내가 안도의 한숨을 쉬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죽어. 야, 진짜 안 당하려고 그랬어. 말도 안 돼. 안 돼! 타이밍을 좀 맞춰야 되겠어. 가시가 들어갈 때 가자. 최대한 높이. 아, 나 이렇게 해야지. 여기서 죽었으면 정말 화가 났겠죠? 여기는 이제 뭐 딱히 함정은 없어 보이는군. 함정이 있나? 저 위에 가시 움직이는 거 뭔가 번쩍번쩍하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 저거 불안한데. 이게 뭐지? 이렇게 하면 돼요, 이거. 엄청 쉽죠? 자, 여기에는 함정이 없을 거라 믿고 저는 그냥 바로 돌진을 하겠습니다. 어차피 세이브되어 있으니까 상관없지. 헛! 그렇지! 적절한 세이브. 어? 됐다. 빨리 올라가야 돼. 여기, 저기 최대한 빨리 가야 돼요. 그렇지. 점프. 고! 최대한 빨리. 안 돼! 이런 개나리. 샷! 아! 아! 점프를 좀 더 높이 뛰란 말이야. 이렇게 말이야! 아, 안 돼요. 됐다. 너무 빨리 갔어. 야, 이거 큰일이야. 야, 저거보다 더 빨리 가야 돼. 야! 허차! <laughs> 으아. 초빨리. 허차. 됐다. 아유, 진짜. 나 어디 있음? 여기 있다. 슛! 그렇지. 세이브. 야, 함정. 함정이 있어. 정말 소심한 함정이로구나. 여기 외웠어. 괜찮아. 됐음. 잠깐만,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였죠? 나 여기 기억이 안 나서 그래. 아, 여기서 참 방향키 누르는 거였지? 방향키 누르는 거였잖아. 그래, 기억났다. 요거, 아래 방향키. 이거였어. 여기서 내가 길을 못 찾아서 이게 아래 방향키를 눌러야 되는데 제가 더블유에이에스디를 쓰다 보니까 이게 안 됐었어요. 정말 힘들었었다.
어디로 가야 될까? 여긴가? 여기였던 것 같아. 아닌 것 같은데? 나 여기 처음 보는 맵인데? 맞나? 아, 왔었구나. 샹. 여기 지나가는 거 아주 쉽죠? 와, 공포다. 그래, 내가 여기서부터 어려워했던 것 같아. 기억이 새록새록 나기 시작했어. 진짜 저게 최소 점프였는데 제일 조금 점프 뛴 건데 저게 죽어? 어마어마하구만. 으아! 공략할 때 저기서 죽지 맙시다. 살짝. 그렇지. 와, 진짜 잘한다. 대정령님 진짜 게임 잘한다. 와, 엄청나. 살짝. 그렇죠. 모두 아주 잘 보여. 그 다음 이렇게 지나갑시다. 저기 연습을 안 해도 할 수 있었어. 이것도 외우자. 하차! 이런, 저것도 외우자. 이러다가 분명히 공략할 때 여기 다 까먹겠지? 샹. 아, 진짜 이런 함정 있는 거 너무 싫어요. 공략할 때. 이거 다 외워야 되잖아. 아, 물론 내가 뭐 암기식의 공략을 좀 많이 하긴 합니다만. 오호. 바로 즉시 점프. 여기는 함정 없겠지? 살짝. 됐어. 없을 거라 믿었는데 믿을 만한 게 따로 있지. 헛, 헛차. 그렇지. 얘 뭐 있나? 아, 없었죠? 보스방인가? 보스방, 보스방, 보스방이군. 얘는 그냥 피하기만 하는 거였잖아, 생각해보니까. 별로 어렵지 않죠? Oh, no. 얘 그냥 피하기만 하면 깨는 거였죠? 어, 얘는 어렵지 않았어. 아직 보스 두 번째잖아? 두 번째 보스인데 벌써 어려울 리가 없지. 그렇지. 이거 불 피해주고. 자, 불 쏴봐라. 불이 점점 빨라집니다. 또 피해. 오, 맞아. 이거 중간에서 피하는 거였어. 어쩌다 보니까 우연히 피해짐.
이 단 점프 살짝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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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뭐, 맨 왼쪽, 맨 왼쪽에서 피했던 것 같은데, 내가. 그래. 그리고, 맨 왼쪽에서, 가만히 있다가, 이게 피하기 어려웠었어. 기억해내라. 지금이야! 그렇지! 기억해냈다! 헛! 됐어. 점프로 피해주기만 하면 돼. 그 다음 왼쪽으로 와. 마지막이야. 이거 뭐였지? 끝인가? 으아! 쉣. 저기서 저걸 맞다니. 내가 운이 지지리도 없지. 연습하기 정말 싫다. 이거 나중에 내가 부캐 방송에서 연습해야 되겠어. 아, 연습 정말 하기 싫다. 아, 벌써 깼던 게임을 내가 왜 이렇게 연습을 해야 돼? 걷다가 게임이 너무 시, 쉽지가 않아. 아, 물론 다른 게임들에 비하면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에이.